안녕하세요. 조앤리의 부동산 토크토크입니다. 세 줄 요약입니다. Fraser Valley real estate market은 지속되는 수요량에 의해 시월간 보드 역사상 최고치의 매매량을 기록하고도 이달 네 달째 계속 기록을 깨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역에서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의 가격만 좋게 책정되어 있으면 꽤 강한 seller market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Real estate 업무 전반에 가능한 테크놀로지를 모두 활용하고 경계를 멈추지 말고 안전수칙을 지켜 바이러스 확산을 최대한 억제하여야 할 것입니다. Fraser Valley real estate market은 지속되는 수요량에 의해 시월간 보드 역사상 최고치의 매매량을 기록하고도 이달 네 달째 계속 기록을 깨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Fraser Valley Real Estate Board는 시월 한 달간 엠엘에스를 통하여 총 이천삼백칠십 개의 property를 통과시켰는데 이는 작년 시월보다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올해 한 달 전 구월보다 육 점 이 퍼센트 올라간 양이었습니다. 새 listing은 구월에 비해 살짝 줄었으나 여전히 전체적으로는 지난 십 년간 네 번째로 많은 양, 총 삼천팔십일 개로 구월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 작년 시월보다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양이었습니다. 예외적으로 팬데믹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역에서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의 가격만 좋게 책정되어 있으면 꽤 강한 seller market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랭리의 가격이 맞게 나와 있는 단독주택은 listing이 계속 올라오지 않는 한 팔리는 데에 한 달 반도 채 걸리지 않으며 미션의 타운하우스는 현재 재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거나 투자하시고 계신 지역별 마켓 동향은 다음 지역별 정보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이 총 육천팔백칠십이 개의 listing이 남으며 마무리되었는데 이는 구월보다 육 점 팔 퍼센트 감소, 작년 시월보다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양으로 지난달의 경우 활동하는 listing 수가 시월의 십 년 평균의 십일 점 구 퍼센트 못 미치는 양이었습니다. COVID가 급속히 확산됨에 따라 정부의 제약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Real estate는 안전수칙을 일찌감치 도입하여 성공적으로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바이러스 확산을 바짝 경계하며 가능한 테크놀로지를 모두 활용하여 개인 간의 접촉을 최대한 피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시월간 프레이저 밸리의 콘도가 팔리는 데는 삼십육 일, 타운홈은 이십칠 일, 그리고 단독주택이 팔리는 데는 삼십 일이 걸렸습니다. 단독주택의 가격은 백사만 육천구백 불로 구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 작년 시월보다 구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타운홈은 오십육만 구천이백 불로 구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작년 시월보다 오 점 영 퍼센트 상승했으며 콘도는 사십삼만 사천육백 불로 구월보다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 작년 시월에 비해서는 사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